최초의 가양홍차, 스모키한 훈연향이 일품인 묵직 그윽한 정산소종을 낮에는 스트레이트 티로 따스히 평온하게 즐기고, 음, 훈연 스멜. 비오는 날에 이 무게감 넘치는 정산소종 한 잔은 국룰이죠. 진한 따스함이 가득 차올라요. 저녁에 만나요. 살짝 흥해오른 저녁엔 얼음 가득한 아이스잔에 토닉워터 가득 채워주고 각종 허브와 향신료로 만든, 원래는 감기약으로 개발되었던 향긋한 예거 마이스터 넣어주고 예거와 참 잘 어울리는, 아, 너무 소중해. 낮에 남겨둔 소종이 넣어주면 소종 예거 하이볼 완성!